현재 시간 일곱 시 사십 분이고, 아, 오늘 안개가 너무 심해가지고 일찍 일어났는데 좀 늦게 출발하네요. 오늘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가야 되는데 좀 서둘러야 되고, 오늘도 안전하게 라이딩 하겠습니다.
삼 일차 아침 힘차게 시작해봅니다.
어, 이화령 얼마나 강하고 대단한 놈이길래 소문이 영종도까지 나는지.
소조령을 오르고 있습니다. 소조령을 이화령으로 착각하게 될 정도로 소조령도 만만치가 않습니다. 시작부터 많이 힘든가 봅니다.
소재.
다시 힘을 내 출발해봅니다. 드디어 이화령을 오르고 있습니다.
고개 들어. 숨 쉬고 페달 밟고. 이화령 풍경이 이쁘다고 하는데 나는 안개 때문에 뭐 아무것도 못 보겠네.
드디어 이화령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. 고생한 만큼 점심은 한우를 먹습니다. 든든한 점심을 먹고 다시 출발해봅니다.
문경역이 있고, 그럼 여기 인증센터가 있나? 아, 저 있다.
문경 불장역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. 편의점에 들러봅니다.
진열하고 계시. 근데 나 편의점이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.
무인 편의점이 마음에 들었나 봅니다. 물통을 가득 채운 뒤 다시 출발해봅니다.
갑자기 오르막?
환희가 극찬했던 곳이네요.
우와.
벼도 아주 노랗게 익어서 가을가을합니다.
그렇죠? 좀 길었던 것 같아, 내 기억으로는. 아, 코코넛 씨 아까 양보해주지. 나 이거 어떻게 하라고? 뭐야?
화가 났네요. 다행히 금방 자리를 비켜주시네요.
어, 안내해주는 사람도 없고. 이거 신고해야겠다.
다시 멋진 풍경을 보며 힐링해봅니다. 오랜만에 보는 오리배네요. 상주 상풍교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. 국토종주 하는 내내 비 소식도 없고 날씨가 너무 좋네요. 국토종주는 데크길이 참 많은 것 같아요.
Nope.
상주부 오토캠핑장입니다. 여름엔 수영장도 있고 상당히 잘 되어 있다고 합니다. 여기도 다음에 환이랑 같이 가봐야겠어요.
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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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.
어느덧 상주보 인증센터에 도착했네요.
좀 쉬었다가 출발하니 기운이 넘치는구만. 취소. 가파른 마지막 언덕 큰 거.
끝이 아니었군요. 오늘 마지막 오르막을 드디어 끝냈습니다. 잠시 쉬어갑니다. 드디어 마지막 인증센터 하나 남았네요. 점점 해가 떨어지고 있나 봅니다. 기온도 같이 떨어지니 속도를 내야겠네요. 결국 야간 라이딩을 하였네요. 오늘의 마지막 구미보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. 삼 일차 야간 라이딩까지 끝내고 숙소로 왔네요. 삼 일차는 긴 여정이었습니다. 이제 내일을 위해 자전거도 환희도 쉬어줍니다.